네 얼굴 쩔어. 옛날에 이런 노래 있지 않았어? 네 얼굴 쩔어.
근데 이 형 최근 들어 술병.
어, hi. 저 친구 외국 친구인가 봐. Hi, bro. 아, I'm Korea. I'm from Korea. Seoul. My name is 강지정. Okay, man. What's up? Thank you. Thank you for coming to my broadcaster. 아니, 내가 어제 러스트 하면서 서버를 들어갔어. 건축 서버를 들어갔는데 거기에 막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 막 싸우는 것도 있고 막 이러면서. 근데 건축하는 데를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외국인들한테, 외국인 둘이 말을 하고 있길래 뭐 어디로 들어가야 되냐고 물어봤더니 나한테 fuck you를 하더라고. 그랬어. 나 욕 먹었잖아. <laughs> 러스트 하다가 욕 먹었다니까 갑자기. <laughs> So how you day? I'm so so. I'm fine, thank you and you. Nice chat. Oh, thank you, bro. 너는 한국인이잖아. 영어 쓰지 마. 번역기 돌려야 돼 또. 네. <laughs> 아니, 나는 채팅 기록 눌러보면 한국인인지 안다니까. 웃겨. 나 아이디 때문에 속을 뻔했네. 이씨. 팍 씨. 조심해. 나는 말로 안 해. Do you have voice, video game? 아, 좋아하는 게임? 어, I'm playing the game. 아, I'm, 아야, sorry, sorry. 아, 잠깐만. I'm all-rounder. Video game all-rounder. Horror game, fuck. Horror game and Ring Fit, fuck game.
본겜과 링피트 겁나 쉽다고 하십니다.
Do you have when 동물? 어, my home, cat, cat two 마리, dog one 마리. 어, two cats one dog, one cat Bengal, two cat 샴, 어, one dog Maltese. Name one cat Bengal 야몽, two cat 샴 도담, one dog name 희망.
강글리시 멈춰.
<laughs> 먼저? Thank you, man. Thank you, you are for listening to me. Thank you, bro. What's up? <laughs> What's up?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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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외국인들이 방송을 몰래 보다가 채팅을 못 치니까 이제 영어가 나오니까 치는 것 같아. 외국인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이 본다.
노력.
He name.
책.
He? He-man은 너의 he-man. He-man no no. 희망. 망 망. Hope hope. English name hope. I see. Oh, thank you, bro. Me too. You see. You see chatting.
나도 보고 있다고 채팅, 네 채팅. I see가 너 보고 있다는 거 아니야? 나 이거 아바타에서 배운 영어인데? <laughs>
I see you.
난 잘할 수 있는데. 아니, 알았다는 오케이 아니었냐고.
영어로.
<laughs> Bro, you don't have to say that. 내 영어 실력이 슬프다는 거야?
뭔 소리지?
아, 오케이. I see, I see. I'm a beginner in English. English baby. Sorry, sorry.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영어로 부르려면 I'm so sorry, but I love you. All try. <laughs>
언제부터 거짓말이 추라이가 된 거죠?
이거 보다간 나도 이 꼴이 되겠다고? 야, 내 꼴이 <laughs> 어때서, 샹. 배우라는 자세는 좋은 거야. 내 방송을 본다고 머리가 나빠지고 그러지 않아. 나랑 비슷한 거 같다. 그건 원래 나쁜 거야. 야, 예전에 어떤 애가 나한테 뭐라 했냐. 내 방송 보면 나랑 비슷해져서 바보가 되는 것 같아서 방송을 못 보겠대. 존나 서러웠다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바보인 걸 꼭 날 핑계를 대. 내가 그렇게 만만해? 내가 그렇게 만만하냐고. 아니야, 그렇지 않아.
전 아닌데요. 핑계인 듯 이응이응.
How many English speaking? 내가 읽을 줄은 아는데 뜻을 모르네. 얼마나 배웠냐고? I didn't learn. <laughs> 이거 didn't. I'm so sorry.
Mutant 같은 건가?
친구인가 보지. Mutant 쿵쿵따 try 쿵쿵따 이세카이 쿵쿵따. 와, 야, 외국 스트리머가 채팅 쳐줬어. Hi, I'm Korea.
뒤에 발 보이는 거.
<laughs> 아, 아마 많은 영어 사용자가 숨어 있을 거래. 아, 진짜? Hi. Nice to meet you. 아, 한국인이시구나? 아, 뭐야. 죄송합니다. 부끄럽네요. 숨을게. 숨어도 머리가 커서 보이죠? 니 똥 컬러 빨간. 아, 버튜버를 왜 하냐고 물어봤다고? 누가? 외국인 친구가? 하고 싶어서라고 전해. 와따, 영어 잘하신다. 배우신 분이네. 강형, 외국인 친구가 그냥 사람들의 아침을 밝히고 싶어서 인사하러 다니는 거래. 그래? So what a VTuber. Just, just, just. 아, 이제 좀 지쳤어. 영어 할 힘이 다 빠졌나 봐. 형, 외국 방송인 되는 거냐고? 어우, 나 이 정도 했는데 머리가 아픈데. 나를 보고 싶으면 한국어 좀 배워오라고 해. 우리 반반 서로 공평하게 하자고 해. 나도 영어 반, 저 사람도 한국어 반. 그래서 반반해. 우리 언어 더치페이 하자. Language 더치페이. 오케이. 근데 형 한국어도 못하잖아. 조카 씨. 무슨 내가 한국어도 못해. 한국에서 얼마나 많이 오래 살았는데. 영개국어 아니었냐고요? 응, 아니에요. 한국에 산다고 한국어를 잘하는 거 아니라고?
난 잘해! 미안한데. 얼마나 잘해, 그러면, 어? 한국어를 얼마나 더 잘해야 돼, 어? 나랑 비슷하다고? 야, 받아쓰기 하면 내가 이겨. <laughs> 미안한데. 내가 진짜 다른 건 다 못해도 받아쓰기는 1등이야.
그래 그렇다고 치지.
응, 네 얼굴. Have a nice day and Thank you, Vero. You today. Happy day. Have a nice good day라고요. 어쩔! 알아듣겠지! 화내지 말라고? 아, 화나게를 하지 마, 그러면! 화나게를 하지 마! 그거 화 안 나잖아!
뭐 진정진정 수만 번 크게 내쉬라고 형.
후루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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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 후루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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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영어를 너무 많이 했더니 머리 써서 그런가? 머리가 좀 아프네. 뭘 얼마나 했다고. 오버클럭 돌린 뒤에 가보. 아, 내 머리에 오버클럭 좀 달아야겠어요. 지끈지끈해, 지끈지끈. 그러니까 난 솔직히 내 머리엔 쿨러가 제일 필요하긴 해. 빠르게 식혀야 되거든. 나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야. 나 이제 집 갈 거야. 이따 올 거야. 이따 만나자. 하루에 두 번 만나네 오늘. 거짓말 안 할 거면서. 너 거짓말 아니면 너 죽는 거야, 알겠어?
갱지님 얼굴인식 아이폰 카메라 연.
너 이따 안 오면, 나 안 오면 죽는다.
가능.
우리 아모니 좀 놀아주고 해야 돼. 좀 울잖아. 아, 이따 만나자. 안녕. 이따 만나자.